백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고 천삼백만 달러까지 백 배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네, 비트코인 불장이 시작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번 사이클 고점에 대해 정말 궁금해하고들 계시는데요. 어, 뭐 사실 정확한 가격을 예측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래도 여러 사람들, 특히 전문가들의 의견이 비슷하다면 어느 정도는 참고해 볼 만한 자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전문가들이 예측한 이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떤 의견을 내고 있나요?
네, 어, 정말 다양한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맥스의 공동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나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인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 올 십이월까지 비트코인 십만 달러 달성 가능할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어, 실제로 십만 달러를 찍었죠. 그리고 모건크릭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씨이오인 마크 유스코, 저희 채널에도 몇 번 등장하셨던 분이죠. 는 어, 십오만 달러를, 그리고 미국의 유명 트레이더이자 저술가인 피터 브렌트는 십이만 오천 달러를 예측하는 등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오 년이 오기 전에 최소 십만 달러에서 최대 십오만 달러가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뛰어넘는 더 파격적인 예측을 내놓은 전문가도 있나요?
네, 연말까지 십이만 오천 달러를 예상했던 피터 브렌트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러니까 내년에는 비트코인이 이십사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stock to flow 모델의 창시자이자 뭐 저희 채널에서도 여러 번 번역을 해서 올려드렸던 어, 익명의 암호화폐 분석가죠. 플랜 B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삼십만 달러, 그리고 하반기에는 무려 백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게 될까요?
네, 비트코인은 수요가 늘어도 공급을 늘릴 수 없는 아주 특이한 특성을 가진 자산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비트코인의 가치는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전문가들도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전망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창립자이자 돈나무 누나로 유명한 캐시 우드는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이 최소 육십오만 달러에서 강세 시나리오에서는 최대 백오십만 달러까지 갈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게다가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회장인 마이클 세일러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비트코인이 전 세계 자산의 약 칠 퍼센트 정도 규모죠. 천삼백만 달러까지 어, 갈 거라고 얘기를 하는 등 정말 많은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비트코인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높아질 것이다 라는 공통된 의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은 후 이전 사이클처럼 큰 폭의 하락이 올까요?
네, 어, 비트코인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수요가 증가하는 와중에 공급을 늘릴 수가 없죠. 그래서 스스로 가격의 거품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서 항상 사이클 후반에 엄청난 포물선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이 포물선 상승은 반대로 얘기하면 포모에 달려드는 사람들에 의해 형성되었던 거품이에요. 하지만 자산이 스스로 거품을 제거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거품이 엄청나게 붙는 거죠. 하지만 이 거품이 영원할 수 있을까요?
영원히 거품이 붙는 자산이 있을까요? 그런 자산은 없죠. 결국 언젠가는 그 거품이 터지게 됩니다. 그 거품이 터지면서 일 년간의 약세장에서 항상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어마어마한 폭락이 나왔었던 거죠. 저는 인간의 본성은 바뀌지 않고 사 년 전이나 팔 년 전이나 그리고 지금이나 똑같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사이클은 어, 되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가총액이 점점 커지고 있고 그만큼 자산이 무거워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가격에 상관없이 자신들이 할당한 포트폴리오를 채울 때까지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사는 이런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예전만큼의 변동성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그 정도의 어, 하락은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하락은 사이클이 끝나면 반복될 것이다. 하지만 이 변동폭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 것이다. 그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초장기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있다면 이번 사이클에서 절대 팔지 말아야 하나요?
뭐 그것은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요. 본인이 어, 비트코인을 뭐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그러니까 중장기 자산 정도죠, 로 보고 있다면 하나의 사이클이 사 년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자신의 그 투자의 타임라인과 비트코인 사이클의 시계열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이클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것이 저는 조금 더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어, 일예로 어, 지지난 사이클, 그러니까 이 차 사이클부터 비트코인을 그냥 가지고 있었다면 비트코인 하나만 가지고 있었다 하더라도 지금까지 거의 백 배의 가치 상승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이클이 끝날 때 어, 사이클 최고점도 아니고요. 사이클의 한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지점 정도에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사이클 시작할 때 최저점도 아니고 사이클 바닥에서 그거보다 한 두 배 정도 오른 가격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요것만 반복했다 하더라도 현재 비트코인이 팔 점 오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개수가 여덟 배 이상 증가했다는 거죠. 이렇게 사이클을 타면서 투자를 한다면 조금 더 어, 저는 효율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내가 가진 자산 중에서 어, 이 자산은 뭐 십 년, 이십 년 일절 건드리지 않을 완전한 잉여 자산이야 라고 하는 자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러한 초장기 자산은 사이클이 끝나더라도 일정 부분 정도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전략도 저는 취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지금은 사 년 사이클이 반복이 되지만 어느 순간에는 변동폭이 줄어들면서 그 약세장에서의 하락폭도 생각보다 크지 않을 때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 내가 고점과 저점을 잘 맞춰서 팔았다 사지 않으면은 제대로 좋은 시점에 비트코인을 다시 사지 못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초장기 자산으로서 일정 비율의 비트코인은 계속 가져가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 하지만 더 많은 포지션의 자산은 사이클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인 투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채굴이 끝날 때의 가격이 최고점일까요?
어, 비트코인은 사 년마다 공급량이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총 서른네 번의 반감기를 지나면은 이천백만 개의 비트코인이 전부 전부 채굴이 되고요. 어, 서른네 번째 반감기가 이천백사십 년 정도로 아직 백이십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상 비트코인 채굴이 어, 끝났다고 봐야 하는 시기는 그보다 훨씬 가까운 미래인데요. 이미 지금도 전체 비트코인의 약 구십사 퍼센트가 채굴이 완료된 상태고요. 사실상 비트코인을 다 채굴했다고 봐야 하는, 그러니까 구십구 퍼센트의 비트코인이 채굴되는 시기는 여섯 번째 반감기인 이천삼십이 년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 이천삼십 년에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하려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네, 하지만 어, 비트코인 가격은 채굴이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당연히 채굴이 어, 거의 사라진 시점에서는 그만큼 공급은 훨씬 더 줄어들어 있죠. 반면 수요는 현재 비트코인의 어, 채택률이 이천 년도 정도의 인터넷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에서 삼십 년간, 그러니까 한 이천오십 년 정도까지는 급격히 증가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수요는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격은 그 이후로도 더 폭발적으로 지금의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채굴이 모두 끝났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어, 새롭게 만들어지는 비트코인은 없지만 기존에 있는 어, 비트코인의 거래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채굴은 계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새롭게 발행되는 비트코인이 없을 뿐이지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상에서 거래를 주고받기 위한 채굴자들의 활동은 계속되고, 이때 마찬가지로 어, 수수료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블록을 생성한 것에 대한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그때의 비트코인 가격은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이기 때문에 이 채굴 수수료도 엄청나게 비싸겠죠. 그래서 결국 비트코인 채굴 산업 자체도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영원히 가치가 하락하는 법정 화폐에 대한 가장 희소한 자원인 비트코인의 가격은 영원히 상승을 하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어, 여러 전문가들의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 알아봤고요. 비트코인이 이번 사이클에 어디까지 오를지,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는 비트코인이 자산시장에서 어떤 위치에 있게 될지 예측해보는 것도 사이클 투자를 즐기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